안녕하세요, 미니포코입니다. 오늘은요, 만지면 고체, 놔두면 액체인 점토라고 해야 되나? 점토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저번에 한번 색깔 섞는 법과 같이 올렸었죠. 근데 이게 굳어버려가지고 물을 좀 추가해보니까 다시 이렇게 되더라고요. 이건 물을 좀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말을 하려고 영상을 다시 찍게 되었는데 정말 신기해요. 뭐 여러 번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안 신기하실 수도 있지만 되게 신기해요. 되게 아마 처음 보신 분들은 되게 신기하실 거예요. 고체가, 됐, 고체가 됐다, 물이 됐다 이러니까. 저 처음에 이거 알아, 처음 알았을 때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진짜, 진짜 깜짝 놀랐어요. 먼저 준비물은 감자 전분과 물, 딱 두 가지입니다. 전혀 물은 이거를 물을 너무 많이 넣었기 때문에 이 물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색깔 섞은 물인데 색깔 섞는 방법은 저번 동영상 보시면 나옵니다. 음, 안 보이네요. 끄고 할게요. 이번 영상에서는 좀 너무 비치는 것 같으니까. 통이 씻기가 좀 어려우실 거예요. 만약에 여기 이런 데다 만드시면 이런 데다 하시면 굳을 때까지 기다리시고 청소해야 깨끗이 됩니다. 준비되셨으면 감자 전분이거든요. 감자 전분을 일단은 한 숟갈 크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뭐 크게는 아니지만 넣고요. 섞어주세요. 저처럼 이렇게 색깔 섞고 남은 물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일반 물, 수돗물에다 하시면 됩니다. 조금만, 조금 더 넣어야겠어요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조금, 진짜 조금만 더 넣으면 될 것 같아요.
정도? 이제 이것만 섞으면 완성입니다. 이게 섞다 보시면 뭔가 좀 뻑뻑할 거예요. 약간. 그때 넣는 걸 멈추시고 너무 뻑뻑하면 음, 감자 좀, 물을 좀 더 넣으시고 너무 물 같으면 감자 전분을 조금 더 넣어주시는데요. 이게 살짝 손에 묻어가지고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살짝 이런, 이런 느낌보다 조금 더 딱딱한 걸 좋아해서 딱딱한 게 더 마음에 들어가지고 네, 이제 됐네요. 저 얘 시작을 보여드릴게요. 이건데 이렇게 만지시면 손이 좀 책상이랑 좀 더러워지실 거예요. 이렇게 물이잖아요. 하얀 물. 이게 한번 이렇게 꼭 잡으시면 점토가 돼요. 흘러내린 건 어쩔 수 없지만 이거로 동그라미를 만드시고 놔두면 물이 되고요. 진짜 신기하죠? 오, 너무 신기해요. 진짜 물처럼 잘 흘러내리지는 않는데 빨리 뚝 떨어지지는 않는데 그래도 원래는 잘 떨어지는데 아까 말했다시피 제가 딱딱한 걸 좀 묽은 것보다는 좀 좋아해서 이런 거 만들 때는 뭐래, 묽은 것보다 딱딱한 걸 좋아해서 이건 살짝 물, 묽어요. 이거를 엄마에 떨어졌어. 떨어진 거는 쉽게 정리할 수 있으십니다. 보세요. 이게 정상이에요. 이게 정상입니다. 저 하얀 통에 들어있는 것처럼 너무 딱딱하게 하시면 안 되고요. 이게 정상인데 정상에서 조금 묽은 거. <laughs> 뭔 소리 하는지 모르시겠죠, 제가. 보시다시피 제 책상이 조금 많이 더러워집니다. 어머, 뚜껑이 안 닫혀. 이 뚜껑 맞는데 왜 안 닫히지? 이렇게 <laughs> 좀 아주 더러웠네요. 다시 씻겠습니다. 이따가 영상 찍은 거 보고 꽤 많이 걸렸네요. 조금 걸릴 줄 알았는데 이게 갖고 노는 게 되게 재밌어요. 이것으로 미니 포크에 놔두면 액체, 만지면 고체인 점토 만들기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